안녕하세요. 카우치도넛입니다. 이상한 나라 앨리스의 동화작가 루이스 캐럴은 당신이 가는 곳이 어딘지 모른다면 어떤 길도 당신을 거기에 데려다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인생뿐만 아니라 주식 투자에서도 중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투자 계획을 잘 세워서 우리가 원하는 곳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CommSec에서 주식을 구매하는 방법을 함께 해볼 텐데요. 이에 앞서 살펴봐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식 투자 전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들인데요. 당연히 재정 상태를 먼저 점검하실 거고요. 투자 시작 전에 나는 얼마나 벌고 언제 수익을 실현할 것인지 이런 목표를 미리 정해 놓으시면 투자 성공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음은 투자 방법인데요. 정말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나와 잘 맞는 방법을 찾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축구선수가 수비수인지 공격수인지 모른 채로 경기장 이곳저곳을 열심히 뛰어다닌다고 생각해 볼까요? 선수는 이도저도 아닌 채로 소중한 시간과 체력만 낭비하게 될 겁니다. 내가 수비형 투자자인지 공격형 투자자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그에 맞는 투자 방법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금과 비용에 있어서도 미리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식 매수 방법에 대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한 후 CommSec 메인 화면입니다. 상단에 메뉴들이 있고요. 그 중에 포트폴리오를 눌러보시면 구매한 주식들이 표시될 Shares Account와 CDIA 계좌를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 노란색 NetBank 버튼을 누르시면 언제든지 NetBank로 이동해 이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 박스에 원하시는 회사명 또는 stock code를 입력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각 회사들은 주식시장에서 고유의 stock code를 사용하는데요. ASX 웹사이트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요. 제가 영상 아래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검색된 울워스 주식입니다. 원하시는 대부분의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고요. 중간 메뉴에서 Announcement, Chart, 배당금, 그리고 재무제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 초록색의 Buy 버튼과 빨간색의 Sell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 작은 화살표 버튼을 눌러보시면 매매 주문을 관리할 수 있는, 그리고 watchlist에 추가할 수 있거나 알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watchlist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Watchlist는 원하시는 만큼 여러 개 만드실 수 있고요. 이렇게 원하는 리스트에 울워스 주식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알람 설정을 해볼 건데요. 전문 트레이더가 아닌 초보자들은 하루 종일 시장을 지켜보기가 힘이 드는데요. 알람 설정을 통해 제때에 매매를 함으로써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먼저 울워스 주가가 상승해서 내가 원하는 가격이 됐을 때 알람을 설정해 봅니다. 그리고 다음은 감당할 수 있는 선의 하한가를 알람으로 설정해 봅니다. 설정된 알람은 이메일이나 핸드폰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울워스 주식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Buy 버튼을 누르시면 trading 창으로 이동합니다. 오른편에는 관련 정보들이 나와 있는데요. 오른쪽에 파란색의 refresh 버튼을 눌러주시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된 정보를 보시고 가격을 입력하셔서 구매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그 밑에는 바이어들이 원하는 가격 그리고 seller들이 원하는 가격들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가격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원하는 주식 수를 적으시고 원하는 가격을 넣어주시거나 At Market을 선택하시면 Market Price에 가장 근접한 가격에 자동 매수되게 됩니다. 그리고 날짜를 지정하여 주문의 유효기간을 설정할 수 있고요. Good for Day를 선택해 당일에 한해서 주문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주식 거래 시간 이후에 주문을 넣는 경우에는 다음 날 거래 시간까지 주문이 유효하게 됩니다. 거래 수수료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저는 41불 50센트에 20주를 Good for Day로 선택하고 Order value 830불과 거래 수수료 10불을 확인한 다음 Proceed 버튼을 눌러줍니다. 접수하기 전 마지막 리뷰 하시고요. 오른쪽 하단의 접수 버튼을 누르시면 매수 주문이 마무리됩니다. 주식 거래 전까지 Manage Order에서 주문을 수정하시거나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CommSec 안에서 모의 투자하는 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카우치 도넛이었습니다.